성경 말씀 룻기서 사 장 룻기서 사 장 일 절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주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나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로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라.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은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 베레스는 에스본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속에는 고대 근동의 성경에 특별히 구약 성경을 이해하는 문화적이고 사회적인 요소 두 가지가 언급이 됩니다. 먼저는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이럴 때에 성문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성문이라는 것은 요즘 우리 뭐 일반적으로 이해할 때는 출입문, 이 사람 들고 나는 그런 것을 의미하지만 오늘 성경, 성경시대 이 성문이라는 것은 재판정을 상징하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이 과거의 고대 문화로 따지면 예, 고을 동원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사또가 머물면서 그 지역의 중요한 일들, 행정권과 사법권이 동시에 이루어지던 그런 자리, 이 성문이라는 것이 당시 사회에서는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권위, 권세, 힘 이런 것들을 상징할 때 이 성문을, 문을 얻는다, 문을 빼앗는다 뭐 이렇게 사용되는데, 오늘도 보면 이 결정을 하고 증인들을 세우기 위해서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또 다른 자기보다 우선순위에 앞서 있는 기업물을, 그런 어떤 권리가 있는 사람을 만나서 그 도시의 성읍의 장로 열 명을 초청해서 거기서 이제 준 결정을 내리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문화적인 요소로는 칠 절에 가면 신을 벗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엇인가 교환이나 거래를 확증할 때 신을 벗는, 특별히 내 권리가 다른 사람에게로 양도되었다. 더 이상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권리가 없다. 내가 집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팔면 계약서를 쓰고 마지막에 이제 잔금을 다 치러서 받고 나면 내 등기 권리증을 다 내어줘서 그 등기 권리증에 그 사람 이름으로 집이 등기가 되도록 내어주는 것처럼 이 모든 이전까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권리는 더 이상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의미에서 신을 벗는 것이 일종의 거래를 확증하는, 특별히 내 권리를 포기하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어떤 예식, 확증하고 증명하는 예로 신을 벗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그 거래를 하고 그 이야기를 기업 물을 자에 이 나오미와 룻의 가문, 아니 죽은 이 엘리멜렉의 가문의 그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권리가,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은 이 집은 쉬운 예를 그 모든 재산권이 땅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빚으로 이렇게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빚을 갚아주고 그것을 사서 예, 결국은 그것을 기업 물을 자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등기를 하고 자기 자신의 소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내가 내 돈 주고 사서 결국은 내 친족인 엘리멜렉 그리고 그에게 남아있는 나오미와 룻에게 그것을 이렇게 되돌려 주는 것, 그 이제 기업물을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처음에는 하겠다 그랬다가 나중에 그것이 결국은 그렇게 해서 얻지만 그게 내게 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는 육 절에 보면 이 기업 물을 자의 우선순위에 앞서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겠노라. 내 기업에 손해가 될 것 같아서 나는 이것을 할 수 없다. 이것이 내게 손해가 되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사람의 행동하는 우선순위, 이 삶을 선택하고 무엇인가 행동하는 중요한 기준은 뭐냐면 이것이 내게 손해가 되느냐, 내가 이익이 되느냐, 그것을 기준점으로 해서 판단을 하는 사람이죠. 가만히 판단을 해보니까 이것이 나에게 손해가 될 것 같으니까 나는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겠다. 나는 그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이제 그것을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성문 앞에서 말로 증언을 하고 신을 벗는 것으로 그것을 확증을 하게 합니다. 나중에 가서 다른 말을 하고 하지 못하도록. 그리고는 이제 이 나오 보아스가 그러면 이제 내가 그 성문에서 다른 장로들이 있는 곳에서 앞에서 그는 권리를 포기했고, 그러면 내가 이제 그 책임을 지겠다. 그 권리를 내가 행사하겠다. 그것이 내게 손해가 되느냐 이익이 되느냐에 관계없이, 아니 그것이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나는 내게 주어진 이 구원의 책임, 내 친족에 대한 책임을 나는 감당하겠다라고 그가 이야기하죠. 그리고는 그 모든 것을 그가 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결국 룻을 이제 아내로 맞아들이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랬을 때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그 모든 백성의 장로들이 그를 축복하면서, 이제 보아스를 축복하면서 하는 말이, 그 여인이 그 여인이 이 야곱에 있어서의 라헬과 레아의 모습처럼, 그래서 야곱에 의해서 열두 지파의 열두 아들들이 세워진 것처럼 바로 그와 같은 역할을 이 라헬과 레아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기 원한다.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한다. 또한 무너져가던 그런 어떤 유다에 의해 때에 무너져가던 그 가문을 세웠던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같은, 그래서 다말에 의해서 그에게 아들들이 베레스가 낳고 그 집이 세워졌던 것처럼 그런 다말과 같은 역할을 하는 여인이 되기를 축복한다. 그렇게 축복을 하죠. 이 레아와 라헬, 다말, 이 모든 이 여인들의 공통점은 결국은 그 가문을 세워가는, 그 남편의 가문이 무너진 것들을 세워가는 그런 어떤 모습들의 성격을 구약성경의 배경 속에서 갖게 되죠. 그리고 이제 룻과 보아스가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되고 아이를 낳게 되고, 오늘 성경은 참 이렇게 이 우리에게 인상적인 것은 그 아이를 품에 안은 자가 누구냐면 나오미예요. 십사 절에 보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너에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에 내 봉양자, 이 내 생명의 봉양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는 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다 라고 하고, 십육 절에 나오미가 아이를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라. 그런데 그 아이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였던 다윗의 할아버지죠. 오벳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사기에 처음 시작할 때 두 가지 이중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가 사사시대였다. 영적으로 혼돈스럽고 피폐하던 그런 시대, 그런 시대. 그리고 그 그런 어떤 시대상 속에서 텅 비어있는 빈손이 되어버린 나오미, 부유한 자로 남편이 있고 자식이 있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던 그 부유한 자로 살던 그에게 어느 날 남편도 떠나고 두 아들도 잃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텅 비어져 있는 빈손이 되어버린 그 여인. 그래서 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그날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고 소리칠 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인생의 쓰디쓴 고난의 잔을 마시고 있는 마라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나로 빈손이 되게 하셨다, 텅 비어져 버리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룻기가 마쳐지는 이 모습 속에 나오미의 품에는 한 아기가 안겨 있습니다. 그는 그의 생명의 회복자이며 그의 노년의 봉양자가 될 그런 어떤 그 한 아이가 그의 품에 안겨져 있습니다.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주는 생명이죠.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은 오벳, 이새의 아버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어지는 모습. 그래서 새로운 사사시대의 혼돈과 어두움은, 절망은 사라지고 끝나고 다윗 시대의 새로운 시대가, 새로운 영광의 세대가, 새로운 축복의 시대가 열려지는 그 문을 열게 될 것을, 그 시대가 사사시대의 어두움을 벗어버리고 다윗 시대의 풍성한 영광으로 들어가게 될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텅 빈 모습이 풍성한 모습으로, 기쁨의 모습으로, 나오미라는 그 이름에 걸맞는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고, 또 그 시대가 영적으로 어둡고 혼돈스럽고 타락하던 그 시대가 새로운 시대의 여명이 밝아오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변화와 이 모든 회복, 한 개인의 삶이 풍성함으로 기쁨으로 회복되어지고, 한 시대가, 한 국가가, 한 공동체가 혼돈과 어두움을 넘어서 새로운 희망과 소망과 영광으로 회복되어지는 그 가장 중요한 키가 어디에 있었느냐? 내 이익과 내 손해를 따라 움직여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내 형제를 향한 사랑과 긍휼을 행하는 사람, 내 형제를 향한 내 책임을 다하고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인애라고 앞부분에서 이 장 삼 장에서 표현되어진 그 인애를 베풀 줄 아는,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사랑을 베풀 줄 아는, 다시 말해서 이것이 내게 손해냐 이익이냐라는 것에, 것을 뛰어넘어서 비록 이것이 내게는 손해를 할지라도 내 형제를 회복하는 것이라면, 나에게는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내 형제의 삶을 풍성함으로 회복할 수 있는 것이라면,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내 것을 내어놓고 나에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던 사람들, 나오미가 그런 사람이었고 룻이 그런 사람이었고 보아스가 그런 사람이었던, 이 룻기서 전체에 등장한 이 세 중심 인물은 늘 그들의 선택과 판단의 중심 동기는 늘 무엇이 이익이냐 손해냐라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어떤 판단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그 중심에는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회복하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풍성함을 회복하는 그런 동기, 그것이 결국 믿음의 동기였고 신앙의 동기였고, 그것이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한 여인의 텅 비어있는 삶을 풍성함으로 바꿔놓을 수 있었고, 더 나아가서는 한 시대를 회복하는 열쇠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다시금 혼돈을 넘어 풍성함이 되기 원한다면, 이 시대에 새로운 변화가 오고 이 시대가 새로운 다윗의 시대와 같은 회복과 소망과 영광의 여명이 밝아오는 시대가 되기 원한다면, 이 시대의 한복판에서 누군가 역사의 한복판에서 위대한 헌신을 해야 되고 중요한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위대한 삶, 중요한 사고 여기는 그 큰 행동의 저 밑바닥에는 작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름 없고 무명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삶의 중심에서 삶의 중심에서 무엇이 이익이냐 손해라는 기준을 뛰어넘어서 너도 나도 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자기 사익만을 추구하는 때가 될 때에 시대는 혼돈스럽고 어둡고 사사시대와 같은 어두움으로 들여질 수밖에, 그렇게 어두움이 가득한 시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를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는 나 한 사람이 지극히 연약하고 지극히 작은, 때로는 이름 없고 무명한, 누구도 주목해주지 않는 나오미라는 한 여인, 이 룻이라는 한 여인, 아무도 주목해주지 않는 그렇게 이름 없는 초라한, 그렇게 남편을 잃고 부모를 잃은, 자식을 잃은 한 이름 없는 사람일 뿐이지만 그 삶의 자리에서 중요한 동기가, 행동하는 첫 번째 동기가 어떻게 하면 내 형제가, 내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자가, 어떻게 하면 내 곁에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삶을 회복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을까? 그에게 생명력을 불어넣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인애를 베푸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이 가장 중요한 동기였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요, 그것이 결국 믿음의 여정인 것을 룻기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보다 더 혼돈스러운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 그리고 개인들 한 사람 한 사람도 텅 비어있는 나오미처럼 삶은 점점 척박해지고 힘겨워지는, 그래서 너나 없이 아귀 다툼을 하는, 결국 오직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하기에 각자 도생을 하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든지 관계없이 내 곁에 있는 이웃, 내 옆집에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형제들이 어떻게든 상관없이 오직 나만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국가도 누구도 나를 책임져 줄 수 없으니 오직 내 이익은 내가 챙겨야 되고 내 삶은 나밖에 책임질 사람이 없다고 오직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달려가라고 하는 이 시대 속에 다시금 이 시대의 일을 다윗의 시대와 같은 회복을 가져오려면 나오미의 풍성하게 그의 품에 안겨져 있던 그 오벳의 모습처럼 새로운 소망이 있고 새로운 생명의 회복을 가져오려면 나의 삶의 동기를, 나의 움직이는 삶의 중요한 키유를 어디에 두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내 곁에 형제를 세우고 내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먼저 관심하고 할 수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오늘 나오미의 삶의 회복이 찾아왔던 것처럼, 사사시대가 다시금 다윗의 시대의 문이 열렸던 것처럼 그와 같은 역사가 우리에게 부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지극히 작은 문제 하나 앞에서 인애를 베풀 줄 아는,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 줄 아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동기가 나를 움직이는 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